마한은 삼한 중에서 서쪽에 위치하였다. 그 백성은 토착생활을 하고 곡식을 심으며 누에치기와 뽕나무 가꿀 줄을 알고 면포를 만들었다. 나라마다 장수가 있어서 세력이 강대한 사람은 신지라 하고 그 다음은 읍차라 하였다. 산과 바다 사이에 흩어져 살았으며 성곽이 없었다. 마한의 제국으로는 지침국 등 50여 국이 있다. 큰 나라는 만여가, 작은 나라는 수천가로 총 10만여 호이다. 삼국지 위서 동이전에 나오는 마한에 대한 서술입니다. 오늘 다녀온 음성은 바로 마한의 지침국으로 비정되어 있습니다. 사실 지침국은 예산 임존성 인근설이 더 지지를 받습니다. 백제 멸망 후 설치된 웅진도독부의 7주 중 하나가 지심주이고 지심주의 속현인 지심현이 지침국이었을 것으로 봅니다. 지심현은 본래 고산, 즉 현재의 예산 대흥 임존성이라는 것이지요. 단재 신채호 선생은 삼한고를 통해 해미 일대를 지침국으로 보기도 했습니다. 한편 음성의 고대 국가는 막노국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동이전에는 막노국이 두 번 나오는데 오류가 아니라면 지역별로 열거되어 있기 때문에 충청도와 전라도의 각 한 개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중 충청도에 속한 막노국이 음성이지 않을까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현재 음성읍을 중심으로 한 지역에서 고대의 세거지는 아직 보고된 것이 없습니다. 청동기 시대의 유적이 하당리, 신천리, 상노리, 보룡리 등 음성읍을 남북방향으로 확장하는 분지 내부에서 소규모로 발견되었을 뿐입니다. 마한의 도래가 철기 유입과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 다소 아쉬운 부분이지요. 단 진천이나 증평, 충주의 넓은 분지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작은 크기의 음성 분지에는 회랑을 따라 많은 산성들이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사향산성, 오대산성, 국사봉산성, 갑산리산성, 그리고 수정산성입니다. 모두 삼국시대 것입니다. 대부분 보루성이므로 고대로부터 교통로가 존재함을 증거합니다. 이 중 일정 규모 이상 중심성곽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사향산성과 수정산성이고, 신라시대 사찰터로 인해 고대로부터 세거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수정산에 위치한 수정산성입니다.
남쪽 구릉의 관평, 평곡리라는 지명과 감통 6년이라는 명문화로 인해 865년 이전부터 존재한 평곡리사라는 증거가 이곳이 고대 치소성이라는 강력한 뒷바탕이 됩니다. 흥미로운 점은 음성천과 소여천 사이에 지금은 사라졌으나 상당한 규모의 고려시대 토성이 있었다는 것이며 이 또한 세거지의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전에 제작했던 영상들을 통해 소백산맥 이북의 단양, 충주, 청주 등에서 벌어진 삼국의 치열한 쟁탈전은 여러 번 소개해 왔었지요. 충주와 청주 사이의 협곡과 작은 분지들의 집합으로 이루어진 증평, 괴산, 음성에서 벌어진 각축전 또한 사서의 빈칸으로 보이지 않게 쓰여져 있음이 틀림없습니다. 음성에 처음 진출한 것은 백제일 것입니다. 충주에서 발견되는 백제의 고분군, 제철유적, 성곽들은 충주로 가는 길에 위치한 음성의 판도 변화를 충분히 설명해 줍니다. 황새머리 고분군은 5세기 전반 한성 백제 시기 조성된 것이고 탄금대 제철유적과 탄금대 토성은 4세기까지 거슬러 갑니다. 광개토 대왕릉비에서 언급된 서기 400년경 고구려의 남하가 지배적인 성격을 띠었는가에 대한 부분은 많은 이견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성백제가 개로왕의 죽음으로 웅진으로 옮겨간 5세기 말의 상황은 고구려의 지배활동이 안성 도기동 산성이나 세종 남성골 산성 등에서 발굴 결과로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신라와의 접점이던 경북 북부와 남한강 방어선의 관방유적들, 몇몇 고구려계 유적들은 사서의 기록과 함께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삼국사기 잡지 지리 고구려 한산주의 주군현성 기사에 잉홀현이 나옵니다. 잉홀현은 잡지 지리 신라 흑양군에 교차 확인되고 있지요. 음성현은 본래 고구려 잉홀현이었는데 경덕왕이 이름을 고쳤다. 지금까지 그대로 따른다. 잉홀은 그늘진 성이라는 고구려 고유어라고 하지요. 5세기 말 음성은 고구려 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553년 진흥왕의 북진으로 신라 땅이 되지요. 6세기 중엽 시기와 들어맞는 신라 석곽묘들이 인근에 대거 등장하므로 삼국의 지역 지배는 그 시기가 비교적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그럼 유물들을 통한 구체적인 모습도 확인할 수 있을까요? 읍치성으로 가장 유력한 수정산성에서는 백제나 고구려를 찾아볼 수 없습니다. 대부분 신라 발해 시기의 유물 유적입니다. 성곽의 적방향이 서쪽이기 때문에 고구려와 신라가 밀고 밀리던 시기에 신라에 의해 초축되었으리라는 추론만 가능하지요. 신증 동국여지 승람이나 동국여지지 등의 기록에 이미 고산성으로 표현되고 있으니 더욱 그렇습니다.
수정산성의 서벽은 옛 성벽 위에 복원성벽을 올려놓았습니다. 관심을 기울이지 않으면 옛것과 새것의 구분이 어려운 수준입니다. 새삼 신라인들의 치석이 대단하다 싶지요. 신라 특유의 바깥쪽에 덧댄 보축이 없는데 북쪽 남쪽 모서리에 곡치성 같은 형태는 또 신라스럽습니다. 북쪽 암반이 노출된 자리에서 와편이 관찰되고 중간에 위치한 평지에서도 많은 양의 와편과 치석된 아름돌들이 관찰됩니다. 지대가 제일 높은 남쪽 장대 추정지에는 인위적으로 조성된 흔적과 아름돌, 수많은 와편이 있습니다. 옛 지리서에 언급되는 우물이나 혹시 모를 집수지를 찾아봤는데 눈에 띄질 않는군요. 성의 둘레가 577m 정도로 당시 성곽으로 작지는 않은 수준이어서 집수지가 없다는 것이 많은 의문점을 가지게 하지요. 우물이라는 표현이 있으니 성 내부 동쪽이나 동북쪽 저지대에 토사에 매몰된 집수지가 남아있기를 바랄 뿐이지요. 다만 현재 성곽의 모습과 출토 유물은 신라발해 시기에 가깝습니다. 학술조사 결과는 8세기까지로 보는데 내부에서 삼국시대 유물이 관찰되니 좀 더 세밀한 발굴조사가 이어진다면 많은 사실이 밝혀질 수 있겠지요. 과거 산성을 쌓을 때 산성이 자리한 입지도 중요했지만 축조 재료인 돌이 있는가도 중요한 사안이었습니다. 수정산은 돌이 있는 산이지만 풍부한 산은 아니었지요. 축조 세력은 외부에서 돌을 가지고 와야만 했습니다. 일단의 무리가 돌 하나씩 지고 산을 오르는 모습은 한편으로는 장관이고 한편으로는 고돼 보이는 모습입니다. 반면 음성의 진산인 가섭산은 돌산입니다. 성을 앉힐 수 있는 자리도 수정산보다 많습니다. 심지어 물도 풍부합니다. 축조 세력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낮은 수정산을 택했습니다. 교통로 통제의 목적이 있었다는 뜻이겠지요. 바로 서쪽으로 진천평야라고 하는 협곡이 열려 있었습니다.